나는 달려가네, 담을 뛰어넘네, 강하신 여호와 승리.
이제 다 함께 7월 셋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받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코로나가 다시 유행되는 바람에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었습니다. 각자 다른 곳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주님을 향한 마음은 평소보다 배로 나타나게 해주시고 다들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여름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방학 동안에 계획한 일들 모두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알차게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언제나 좋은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과 청소년팀을 이끌어주시는 선생님들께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안녕하세요, 청소년팀 여러분. 저는 아드밀팀에서 사역하고 있는 오영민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장목사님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자유와 행복의 또 다른 이름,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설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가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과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의 만남으로 시작됩니다. 바울은 3차 전도 여행을 끝내고 마게도냐 지역과 아가보 지역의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준비해준 헌금을 전달하고 또 복음을 더 넓게 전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많은 고난들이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괴롭히고자 기다리고 있었고, 같은 그리스도인이지만 율법이 없이 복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바울의 주장을 반대하는 유대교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간다는 것은 많은 고난이 예상되는 길이었고 심지어 목숨까지 위협을 받을 것이 분명해 보이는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예루살렘에 가는 길을 끝까지 고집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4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네, 바울은 무엇 때문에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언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사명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명이 무엇이기에 바울로 하여금 고난의 길을 가게 하고 목숨까지 내어놓게 하는 것일까요?
전도사님이 생각하기에 사명은 자유와 행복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명을 따라 사는 것이 가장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공부했던 학자 중에 마르틴 하이데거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하이데거는 자신의 책 존재와 시간에서 인간의 존재는 실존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인간의 존재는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존재가 실존한다는 것은 자신의 삶의 이유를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나 사회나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은 왜 남들처럼 명문대 가려고 공부합니까? 여러분들은 왜 남들처럼 남들이 선망하는 직업을 가지려고 노력합니까? 여러분은 왜 남들처럼 부자가 되는 것을 삶의 이유로 설정하고 살아갑니까? 그것은 바로 나를 둘러싸고 있는 미디어나 친구들 그리고 학교라는 사회가 너는 그렇게 살아야 해 라고 가르치고 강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나의 삶의 이유를 결정하는 삶은 과연 어떤 삶일까요? 전도사님 생각에는 마치 나에게 맞지 않은 옷을 입은 것처럼 불편하고 자유롭지 않고 행복하지 않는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찾는 것, 내가 태어난 이유를 찾는 것을 하이데거는 자신의 책에서 본래적인 삶, 그러니까 진정한 삶을 찾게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삶을 찾아야만 우리는 진짜 자유롭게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나의 삶의 이유, 나의 삶의 목적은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두 삶의 이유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부로 살아가던 베드로도 주님을 만난 이후에 아, 하나님께서 나를 교회의 리더, 반석과 같은 리더로 사용하시기 위해 만드셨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리로 살아가던 마태도 주님을 만나고 나서 아, 주님께서 나를 세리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셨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자신의 삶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도 그렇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도하기 위한 전도자로 만드신 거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는 아브라함도 모세도 야곱도 모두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삶의 이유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삶의 이유를 발견한 사람들의 삶을 어떠했습니까? 나답게 살아가니까, 내가 만들어진 대로 살아가니까 자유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가 만들어진 이유, 나의 삶의 이유를 발견하는 것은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부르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네, 성경에서는 그것을 사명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사명이란 결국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나 자신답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을 바로 사명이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얼마만큼 행복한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들의 행복의 크기는 그들이 받은 고난을 들여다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도 바울도 모세도 사명을 받은 모든 사람들에게는 삶을 위협하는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에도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삶을 위협하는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이 자유롭고 행복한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재산을 잃어버려도 건강을 잃어버려도 심지어 목숨까지 잃어버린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사는 것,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내 모습대로 사는 것이 나에게 자유와 행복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사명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바울도 사명이 주는 자유함과 행복 때문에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 길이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바울에게만큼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는 길이 바로 진정 나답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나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 나의 사명대로 살아가는 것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권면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나의 삶의 이유를 발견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사명을 발견하고자 하기 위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고 노력하시길 원합니다. 그저 세상이 하는 말에서, 친구들이 하는 말에서, 부모님이 하시는 말에서 자신의 삶의 이유를 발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나를 보내신 그 이유, 나를 만드신 목적을 발견하려고 고민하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명문대를 가는 것보다 부자가 되는 것보다 내가 만들어진 이유를 찾는 것, 그리고 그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자유롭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경험했던 사명을 가진 한 사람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이분은 신학교에 입학해서 알게 된 한 전도사님입니다. 전도사님보다 나이는 한 10살 정도 많았는데 이분은 나이만 많은 게 아니라 정말로 정말로 초호화 스펙을 가지셨던 분이셨어요. 전교 1등만 간다는 그 학교에 입학하셨고 또 인터 땡땡이라고 하는 그 대기업에서 젊은 나이에 인정을 받아서 높은 직급에도 올라가셨고 또 정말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아주 고액 연봉을 받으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목사가 되기 위해서 신학교에 오셨던 거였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작은 교회를 개척해서 장례 지도사를 병행하면서 사역을 어렵게 어렵게 이어나가고 계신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왜 그렇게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직장과 연봉을 포기하면서 신학교에 왔고 또 목사가 되려고 하시는지 전도사님 너무 궁금해서 한번 그분에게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연봉도 높은 연봉도 있고 또 아주 초호화 스펙을 가지셨는데 왜 이렇게 신학교에 오셨냐라고 한번 여쭤본 적이 있는데 그분의 대답이 참 인상 깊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신학교에 입학해서 목회자로 살아가는 게 나다운 삶이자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목적이고 이 길이 바로 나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에 자신은 신학교에 입학하고 목회자가 되기로 결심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이유, 그러니까 사명을 찾고 자유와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어떤 방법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모두 주님 안에서 자신이 만들어진 이유, 사명을 찾고 참된 자유와 참된 행복을 누리시면서 살기를 기도하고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되어서 오늘 말씀의 바울처럼 인생의 어떤 역경이 와도 그 사명이 주는 즐거움 때문에, 기쁨 때문에 어떤 고난도 이겨내고 견뎌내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하고 설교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또 기억하고 또 이 말씀 붙들고 한 주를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 사명에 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소년팀 친구들이 이 사명에 대한 말씀을 기억하고 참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이유, 그 사명을 발견하여서 참된 자유와 행복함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 참된 자유와 행복함을 토대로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어떤 고난도 이겨내면서 당당하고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자, 그럼 이제 주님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7월 18일 청소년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그 품 안에서 함께 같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우리 함께 그 사랑을 노래합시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우리 한 번 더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 잠잠히 주님께 나아갑니다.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주의 사랑, 오늘도 우리에게 자유 주신 주님, 이 어두운 세상에서 진리 안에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합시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